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준대형 SUV는 너무 커서 부담스럽고 소형 SUV는 너무 작아서 불편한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선택하는 모델입니다. 다목적으로 활용하기에 너무나 좋은 준중형 SUV, 현대자동차의 올뉴투싼 1.6 디젤 이륜구동 모던 등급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2019년형 2018년 9월에 첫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4만 킬로로 연식 대비 다소 높은 주행거리 때문에 감가가 많이 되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엔진 하체 부분은 미세 누유조차 없이 올 양호 판정을 받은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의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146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은 관리하기에도 용이하고 트렌디한 색상인 다크 그레이 색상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 역시 완벽하게 상품화를 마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광이 너무나 예쁘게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본닛 군데군데 보시면은 출고 당시의 외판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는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전면부에 위치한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는 가까이 보시면은 위쪽에 백화 현상이 살짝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안 보이는 정도예요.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LED daylight 너무나 예쁘죠. 자, 하단 부분 데미지 없고요. 자, 크랙이나 스크래치 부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전면부에 위치한 라디에이터 그릴 보시면요, 굉장히 와이드하죠. 입체적인 패턴과 더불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네, 범퍼 하단 부분 보시면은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헤드램프 역시나 위쪽에만 어느 정도 살짝 백화 현상 보이고요. 자, 측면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프론트 펜더 깨끗하고요. 자, 앞타이어 상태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컨디션 가까이서 보면은 보일 정도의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고요. 자, 측면 썬팅, 앞쪽, 뒤쪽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네, 이 차량 안전하게 차선 변경을 도와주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올뉴투싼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사용감 같이 봐주세요. 깨끗하죠? 관리 상태 좋아요. 자, 안쪽 기능 보시면요. 후측방 감림 센서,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 TCS 잘 구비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시면은 쿠션감 아직 잘 살아있습니다. 푹신푹신해요. 컨디션 A급이고요. 자, 시트 측면 보시면은 어느 정도 쉐링만 존재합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측면 도어부터 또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전체적으로 군데군데 미세한 스톤 칩으로 아주 작은 사용감 정도 있는데요. 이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 그런지 잘 보이지는 않는 정도예요. 자, 리어 휀다까지도 깨끗하고요. 자, 뒷타이어 상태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컨디션. 휠 컨디션 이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자, 전체적인 데미지는 있는데요. 이 스크래치 부분이라 복원할 정도는 아닙니다. 자, 리어 램프, 굉장히 스포티하죠. 자, 고기잘 부분 없고요. 자, 리어 썬팅 상태, 기포 하나 없이 관리 상태 좋아요. 자, 트렁크 도어 쪽 깨끗하고요. 네, 저희 중고차 마켓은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체크해 볼게요. 범퍼 하단 부분 깨끗합니다. 고지할 부분 따로 없고요. 네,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네, 올뉴투싼 트렁크 내부 모습이에요. 여유롭죠. 준대형 SUV에 비교할 정도는 아니지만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 같이 보고 계십니다. 자, 하단 쪽에는 언더 트레이 공간이 있어서 잘 사용하지 않는 짐들 보관하시면은 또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당연히 2열 폴딩 가능하거든요. 시트의 레버를 살짝만 당겨주시면은 너무나 쉽게 폴딩 되는 모습이고요. 캠핑과 차박 그리고 각종 비즈니스 활동을 하실 때에도 큰 짐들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여유로운 적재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측면 쪽 보시면은 12V 시가잭 파워 아울렛까지도 구비되어 있으니까요. 캠핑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봐도 사용감은 깨끗합니다. 자, 동승석 쪽 리어 램프 역시나 고지할 부분 없고요. 자, 리어 휀다 쪽 깨끗해요. 자, 뒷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자, 측면 썬팅 뒤쪽, 앞쪽 스크래치 하나 없고요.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부분도 양호합니다. 자, 뒤쪽 도어, 자, 앞쪽 도어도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는데요. 차 색상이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티가 안 나요. 자, 깔끔하고요. 자, 앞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가까이서 보면은 보일 정도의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습니다.
네, 저랑 같이 너무나 매력적인 컬러의 다크 그레이 색상의 올뉴 투싼 외관 상태 꼼꼼하게 체크해 보셨는데요. 휠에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었는데 복원을 할 정도는 아니고요. 충분히 더 타시다가 데미지가 쌓였다 하면은 그때 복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올뉴 투싼 디젤 1.6 이륜구동 모던 2열에 탑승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 주세요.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하단 부분 깨끗하죠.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자, 손잡이 쪽 보시면은 올 겨울 우리 가족들도 따뜻해야 되겠죠. 열선 시트 기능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시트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A급인 컨디션으로 깨끗합니다. 해짐이나 뭐 주름조차 없고요. 쿠션감 잘 살아있다 보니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2열에서는 가장 많이 앉는 동승석 뒷자리임에도 착좌감 너무나 편안합니다. 자, 실내 거주성 보시면은 준대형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넉넉한 여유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이 공간성에서 나오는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 그리고 legroom 공간 같이 봐주시고요. 자, 센터 쪽 보시면은 에어 벤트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안쪽으로는 적당한 높이와 넓이의 armrest 있어서 좌우측 굉장히 편해요. 팔걸이 자세 너무 좋습니다. 2구 컵 홀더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근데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시트 필러, 도어 트림, 천장까지도 굉장히 깨끗해요. 자, 만족스럽습니다. 1열은 2열보다 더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1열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올뉴 투싼 1.6 모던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엔진 소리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부드럽습니다. 디젤 엔진임에도 스타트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핸들 떨림 하나 없고요. 조용하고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 보시면은 가죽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자, 좌측 보시면은 각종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 잘 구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트립 버튼들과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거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전면 클러스터 쪽 보시면은 와이드한 클러스터, 그리고 양옆으로는 시인성과 직관성 좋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셔서 차량 센터 쪽 보시면요, 블루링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은 좌우 배열로 깔끔하죠. 디자인 너무나 좋고요. 화질도 엄청 깨끗합니다. 자, 후방카메라 잘 나오는지 체크해 볼게요. HD급 화질에 너무나 선명한 후방카메라 화질이고요. 가이드라인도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 아래쪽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dual full auto 에어컨 구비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운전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그리고 동승석에는 열선 버튼만 있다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아래쪽 보시면은 SUV답게 굉장히 넓고 깊은 수납 공간과 함께 12V 시가잭 2구, 그리고 AUX USB 포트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 기어 박스 쪽 보시면은 사용감 깨끗하죠. 좋아요. 자, 전자식 파킹 시스템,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auto hold, stop and go까지도 잘 구비되어 있고요. 자, 우측으로는 적당한 크기의 2구 컵홀더와 앞쪽으로 수납 공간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필러, 천장, 대시보드까지도 너무나 깨끗해요. 자, 전면 유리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썬팅도 알맞게 해두셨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블루링크가 적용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내 컨디션, 외관 컨디션, 그리고 가격마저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요. 남은 정보 나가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준비한 올뉴투싼 디젤 1.6 이륜구동 모던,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셨나요? 연식 대비 다소 높은 키로수가 무색할 정도의 엔진 소리는 파워가 넘치면서도 부드러웠고요. 실내와 외관의 A급 컨디션으로 정말 관리가 잘 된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1460만원, 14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요, 저쪽에 보이는 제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마음마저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중고차의 기준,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